네, 반갑습니다. 텐미닛_코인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어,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지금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시바이누. 시바이누 코인이고 어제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죠. 어, 어젠가 그젠가 어, 업비트 상장되었고, 이 시바이누 코인은 어쨌든 뭐 밈 코인입니다. 밈 코인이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들고 들어가시면 위험하고 어느 정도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현재 그런 구간에 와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기준의 시바이누 네 시간 봉입니다. 어, 단기적으로 어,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scalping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지금 단타로도 접근하기가 지금 현재 좋아 보인다. 왜냐면 첫 번째 네 시간 봉 단기 흐름을 살펴봤을 때 이 기준봉 딱 보이시죠? 여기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기준봉을 딱 봤을 때 어, 요거는 어떤 패턴이냐? 자, 시가와 고가를 제가 한번 딱 그어보겠습니다. 그어보고 어, 이 현재 흐름은, 차트 캔들의 흐름은 이 기준봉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 기준봉에서 지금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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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쫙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 떨어졌다 이제 망했다 하면서 물량을 던지겠죠. 근데 얘는 던지면 안 되는 지금 모습이에요. 얘는 어, 홀딩을 하시는 것이 맞는 모습이다. 왜냐면 어, 첫 번째 패턴으로 분석을 하자면 얘는 상승 삼법형의 어, 패턴이다. 즉 상승장에서 나타나는데 이런 긴 장, 장대 양봉 뒤에서 하락세가 나타납니다. 아, 장대 양봉, 즉 기둥 하나 세우고 하나 세우고 하락세. 근데 이 하락 조정이 중요한데 어, 가급적이면 어, 음봉, 음봉도 몸통이 얇다, 얇고 작아야 돼요. 그리고 어, 최소 한 세 개 이상이면 좋다. 이상 캔들이 나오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이죠. 장대 기준봉 기준으로 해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고가, 제가 아까 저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검은색 줄로 이렇게 한 줄 한 줄 꺼놨죠. 이 안에서 조정이 나와야 된다. 즉 손절을 잡으실 거면 손절을 잡으실 거면 이 저가, 이 기준봉, 기준봉 저가를 깨면 안 되고, 깨면 무조건 손절이에요. 깨면 안 되고, 지금 현재 모습도 어, 이 고가를 지금 치고 나서 이 조정분이 지금 고가를 못 치고 있죠. 못 치고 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양봉이 나올 겁니다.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왜냐면 얘는 어쨌든 상승 중에 나온 상승 삼법형의 전형적인 패턴의 모습이고, <clears throat> 이평선을 봐도 지금 오선을 계속 물고 가고 있고 하락이 나왔지만 이십 선을 어때요? 눌려주고 가죠. 그냥 눌림목자리입니다. 사실 여기서 매수를 해볼 만하죠. 어, 이십 선을 테스트를 하고 지금 방향을 위로 지금 틀고 있는 모습이고, 결국에는 제가 이제 보는 그림은 약간의 N자형의 흐름의 파동으로, 어, 이 고점이죠. 여기에 꼬리 영 점 영영영영일삼공공 달러까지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어, 현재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뭐 지금 뭐 divergence를 봐도 뭐 하락 divergence 뜬 게 없어요. 뜬 게 없고, 이렇게 거래량 이후에 특별하게, 어, 이 고점에서, 어, 끝난 자리, 즉 단기 고점의 끝 모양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고, 어, 이평선을 봐도 거래량을 봐도 캔들의 모양을 봐도 지금은 한 파동이 더 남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시바이누 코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본인 관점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어, 매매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